비닐로다 해야지.
우와, 울산의 유명한 생활 낚시 포인트예요. 주말에는 사람 진짜 많았거든요. 저기 방파제에는 물론이고 여기 바로 앞에도 어린이 가족들이 와가지고 줄 낚시도 하고 조그만 낚싯대로 여기 낚시하는데 잡히더라고. 여기서도 막 뭐 줍고. 저는 저 방파제 갈 거예요. 근데 좀 멀다는 거. 카트 들고 와야 되는데 오늘 또 안 들고 왔어.
뭐요?
저 오늘 찌낚시랑 원투랑 다 가져왔어요.
아, 신앙씨 오늘 안 되는 거야. 사람들이 없네. 딱 그 선수들은 다 알거든.
<laughs>
그 사람들은. 성대 좀 한 25cm짜리 성대가 잘 잡혀서 미끼도 없이 돈도 안 들어가고.
네. 아, 그러니까 그 성대 잘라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여기서 지렁이 사왔거든요, 방금. 요 앞에서.
아, 지렁이도 돈 주고 살 필요 없는데 요게 더 잘 잡혀.
아이. 그러니까.
한 마리 잡아가지고 계속 던지면 되는데 뭐하러 돈 들어. 예. 그러면은 뭐라고 하고.
미끼 만든다. 일요일보다 자리가 더 없어요.
예, 지금은 던질 데 없고 자리가 없네. 솔 뭐라고.
이게 뭐예요? 나 이런 거 처음 본다.
이게 솔 뭐라 근데
뭐지?
많이 보던 고기인데.
예, 삶아 먹어도 맛있고.
모르겠다. 고기 이름 모르겠다.
<laughs> 와, 여기 뭐 완전
나는 어복이 많아가지고 막 사람들이 잡으면 막 준다니까. 내가 고기 좋아하니까 굶어 죽지 않겠어 내가.
<laughs> 어복이.
예, 사람들이 막 고기 잡아줘. 근데 이게 너무 마누라고 돈 벌지 말라 그래가지고
우와, 고등어랑 성대. <gasps> 장갑 껴야 된다.
이렇게 해놓고 좀 정신을 좀 정리.
근데 이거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아니, 그건 상관없어요.
이리를 빼야 되나?
한 다음에 요것은 상관없지. 요거 돌려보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되니까 됐고, 돌리면 됐고.
역시.
그리고 지금은 여기 잔잔하게 괜찮은데 너무 약하니까 남들한테 피해를 줘. 그래서 요걸 다 하나 더 해주고 싶다 그러면 요걸 잘라가지고 요걸 하면은 약해서 저기 물살이 세거든.
아, 진짜네. 우와, 나온다, 나온다.
저기 지금 잡힌다고. 지금 던지면
아, 빨리 해야 되는데.
남들도 잡혀.
지렁이 어떻게 자르냐? 아, 수건 안 가져왔다. 껍질에다가.
껍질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아, 이거 이걸
아, 핸들이 거꾸로죠.
그래서 이걸 갖다 머리 위로 딱 올리라고. 머리 위에 떨어진다.
아, 딱
저기 딱 쳐다보고
일자로. 어씨, 우와.
당겨서 이제 놓고 한번 수시로, 여기가 수시로 팽팽해 줘야 돼. 그래야 이게 딱딱딱 하지.
아, 맞아.
딱딱딱 할 때 착 쳐주면 된다고.
입질이 와야 되니까.
탁탁탁 탁 치지.
<laughs> 우와, 쥐치.
이 쥐고기. 예, 깔끔하게 생겼는데 이 방어진 지치는 이렇게 껌댕이처럼 생겼더라고. 3일 전에는 이 기다릴 시간이 없을 정도로 왔어.
그러니까 저 일요일에 왔는데 막 성대가 막 50마리 막 이렇게 잡으셨던데.
내가 어제 잡았다니까.
아, 진짜요?
사진 망태기로 한 60마리 잡아가지고 완도 청산도 가서 왔다 왔다 탁 채 한번.
어?
아니 그 무조건 빨리 해야지.
이렇게?
그렇지. 늦었다. 이제 해보고 묵직 안 하면 그냥 살짝 내려주는 거야.
아, 진짜?
처음에 딱 이렇게 해가지고 슉 하고 바로 톡톡 했더니 바로 착 한 번만 쳐줘서 착 이렇게 해주면 돼.
아, 바로 이렇게? 옆에 있어야겠다. 뭐야, 이상한 거 같다. 뭐 성대 말고 이상한 거 나왔다. <laughs>
아, 장대다, 장대.
장대구나. 이야.
잘 풀더라. 아우, 저 피났어.
헉?
어제 집에서 했었어요?
장대. 장대는 원래 그런 게.
뭐라고요? 오, 밟았다, 밟았다.
칠 안 하면 어디에 가있어?
어, 왜, 뭐예요?
아니 고기가 파묻혀 들어가 버렸어.
아, 괜찮아요.
아니 잡혔어.
<laughs> 장대가 잡혀가지고.
아, 줄 이제 걸려버렸어.
<laughs> 걸렸어요?
그리고 고기가
아, 안 돼.
감아가지고
운이 좋으면은 잘 빠지죠?
이제 그거 뭐 그건 두 번째고 이제 이거 알아서 되겠지.
<laughs>
이게 그는 감아야지. 스톱. 이런 것은 이제 알아서 하시고
네. 우와, 이거 고등어 먹었네.
위에까지 가만히 있어야 돼.
지렁이.
아 근데 저 사람들
여기 밑거리 맞나봐.
쥐새끼 바로 밑에서, 아 여기 밑에 바로 밑에가 쥐새끼가 있대.
바로 앞에 하구나. 이동하면 안 돼. 여기 있어야 돼. 아까 장대 구경하러 갔을 때 입질 왔었대. 아니, 지금은 안 와. 와, 저기 성대 계속 올라온다. 아, 뭐 걸려있는데? 에헤이. 밑에 바늘 나갔네.
말고
<laughs> 아씨, 여기 옆에서도 성대. 아, 찔긴데?
와, 이게 진짜.
무조건 밑걸려. 밑걸림이. 그래서 사람들이 다 저기서 하구나. 아, 저 왼쪽에는 계속 올라오네. 아, 나도 처음에 입질 왔는데. 멀리 던져야 되나? 우와, 성대 잡으셨어.
뭐야. 원래 이 시간에는 안 되는 시간이라.
야.
돌리고 두 번 빼면 절대로 안 빠져. 이게 약하구나.
이렇게 만들어서 쓰는 거 처음 해봤어. 짜잔. 여기가 바닥이고, 여기서 올려. 목줄로 낚시하기. 오, 뭐가 치는데? 치는데? 아, 먹고 갔다. 이거를 주머니에 넣고. 내가 쳤나? 아, 입질이 안 오는데? 저기는 계속 성대 올라오고. 아, 이거 이 바닥이 아닌데 물고기가 들어갔나? 바늘 나갔네. 여기 막 바늘 굴러다니던데. 이런 거 묶어 써야지, 주워서. 오! 뭐 걸렸다, 뭐 걸렸다. 왔다, 왔다. 왔다. 진짜 조그만 거. 요거 잡았어요, 이거.
예?
뭔지 모르겠어요.
유튜브에 올려야지.
지금 찍히고 있어가지고.
친구 잡았어.
자. <laughs> 이게 뭐죠?
이거? 놀래미.
아, 나 놀래미 좋아하는데.
놀래미 매운탕.
놀래미 새끼.
원투대 하나랑 그 다음에 저 줄낚시 합니다. 아, 똑같은 건가?
아니, 이거 좀,
이거 틀린데.
달라요? 똑같은데.
이것도 놀래기.
아, 근데 자꾸 여기선 잡히겠죠?
이거는 좀 될 거야.
아니야?
오잖아. 아, 없나 봐. 입질은 오던데.
포인트가.
아이. 아, 넘어가야 돼요?
요 낚싯대를 넘겨.
자,
요 사이에 또 예, 거기 쭉 가면 요 사면.
여기. 알겠어요.
다음에 던질 때 저 등대를 보고 던지.
예. 아, 저거 왼쪽 편.
예, 예. 좀 더 감으세요. 좀 더, 좀 더, 좀 더. 톡톡 한다고 바로 치는 게 아니고 톡톡하다 탁 들어간 데가 있다 그래. 딱 대고.
그럼 기다리면 되네요.
저 아저씨 낚시하고 딱 잡으면 잘 잡거든. 딱 찍어야 된다. 그래야지 포상금도 받아먹거든. 카메라 돌리지.
<laughs> 네. 어! 어! 어!
아, 채.
아니, 걸렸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
대놓고. 저 수배자 아저씨도
어, 내 거 있나? 뭐야?
없어.
밑걸림인가? 아니, 뭐, 걸린 것 같아, 밑에.
걸리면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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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저 광고.
우와, 무겁다, 무겁다. 야! 드디어 잡았어요.
아, 축하합니다.
<laughs>
아, 역시 그 자리 옮기니까 딱 괜찮아.
맞아, 맞아. 역시 자리.
또 이건 또
와, 이제 다시 똑바로 던져야지. 우와, 잡았다.
이게 원래 안 되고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아. 어머, 나가겠다. <laughs> 나가겠다, 나가겠다. 아, 따가, 아, 찔렸다. 와, 성대 잡았어요, 드디어. 후. 난 뭐 밑걸림인 줄 알았어. 우와. 와, 여기 진짜 많네, 뭔데. 여기 진짜 성대 밭이야. 저 고등어에 물었으니까 여기서
약간 왼쪽으로 던진다고.
던지고 싶은 대로 안 던져져요.
나온대 그대로.
여기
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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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때 거기다 놓지 말고 뒤에 필요한 때 갖고 와.
네.
안가 발로 몸으로 톡 치면은 바닷물 톡 빠져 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아니 집게.
집게, 아.
응.
뭐,
아무 생각 없이 가다 발로 톡 차면 바닷물 쏙 빠져.
그러면은, 놔둘 데가 없네. 여기 놔두자. 응? 아, 묶으면 되구나. 아, 역시. 감사합니다. <laughs> 나는 바보야. 오늘은 뱅에돔 낚시, 아, 하기는 하네. 뱅에돔 낚시 저기. 여기는 뱅에돔 낚시를 잠길지? 이렇게 쓰는 것 같더라고요. 우와! 우와! 낚싯대가 막 흔들려.
오, 잡았다. 촬영, 촬영.
와! <laughs>
내가 채비 딱 준비하니까 바로 오잖아.
왔다. 진짜 왔다. 역시 자리를 잘 잡아야 돼.
아,
오, 성대를 물고 왔네. 와, 여기도 진짜 올라왔네. 더블 더블. 오! <laughs> 나간다.
이거 안 물어요. 이게 물어요. 그 하는,
TV 있나요?
요, 여기는 안 물지. 이거는,
응. 아, 멀리 던졌는데.
응. 이거 안 물고, 아, 무엇인지는 모르겠,
아, 여기서 만났어요. <laughs>
<laughs> 여기 뭐, 이 봉돌이 좀 약하네.
20호. 요 앞에서 샀는데요. 우와.
완전 왼쪽
더 왼쪽 갔는데? <laughs> 왼쪽 가야겠는데?
그럼 자주 바꾸면 되지. 그, 잘.
우와, 뭔데? 왜 한 마리씩 다 올라온다, 계속. 아. 근데 초래 가이드가 다 돌아갔네.
제대로 해버려.
바늘 하나 없네.
오늘 한 개 더
바늘을? 뭐예요, 그거 어디서 났어요?
한번 해봐요.
아, 바늘이 3개가 됐네.
여기가 복잡하니
아, 이제 무거울 것 같은데.
안 먹어.
와, 성대 올렸다. 아,
팽팽하게 해줘요. 일 안 잡혔는데 뭐 무거워. 잡혔나 싶었더만 안 잡히네.
여기는 막 여기 위에서는 구경하고 해서 재밌는 포인트예요. 뭐야, 이거 내 거 움직이는 거야? 오, 내 거 온다, 온다. 내 거 오는데? 왔다, 왔다. 어? 걸렸나 보다, 거기에. 거기랑 걸렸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 가만.
잠깐만, 아, 여기 걸렸다. 네, 감사합니다. 내 입줄이 아니었어. 왔다, 왔다, 왔다. 어, 뭐지? 어?
내가 걸렸네.
제가 오른쪽 할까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됐네. <laughs> 왜 불가사리인데. 와, 저긴 두 마리다. 근데 여기 전부 다 사람들끼리 막 걸려. 아이, 싫어. 아, 얘는 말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가씨들은 나무 줄 감아도 그냥 한참 땡기고 다 용서도.
진짜요? <laughs> 괜찮아요? 그래서 잘 던져야지.
왜 거기 안 잡히노?
<laughs> 낚싯줄 감고. 아이고, 한번 엉켜가지고. 여기 위에 올라오니까 구경하기 좋네, 진짜. 오, 올라오는 거 잘 보이고.
강화가 멀리 한번 던져봐.
나간다, 나간다. 탈출.
조금씩 팽팽하게. 왔다!
오,
먹었다.
와, 올랐다.
건지자마자 툭툭 해가지고 땡기고.
아이고.
오, 깜짝이야. <laughs> 밑걸렸어요? 맞았다.
뭐 이거 안 되는가 봐. 백이. 그거 없는가 봐.
어떤 거요? 브레이크?
아, 브레이크만 백.
백?
응.
뭔지 몰라요. 백. 브레이크 말고? 캐스팅! 파워 캐스팅!
텐션을 조금 줘가지고,
텐션을 줘가지고.
그럼 이렇게 팔 빠르지. 이거 아무거나.
왜 안 오지? 와, 나는 지금 한 마리 잡았나? 진짜네. 내 것도 물어줄 텐데.
아,
어?
이게 아까 내가 얘기한 게 리턴 스위치라고, 이건 여기에 붙어 있거든?
네.
요런 애들은 이제 반대로 돌아간단 말이야, 리턴.
이거는 지금 몇천 번 릴이에요?
이거?
진짜 크다. 우와, 저기 입질 오는 거 봐. 아, 이거 오른쪽 같다. <laughs> 하고 싶은 대로 안 돼요.
응. 그렇게 한 마리 물게 딱 해줄게, 내가.
하.
사진 딱 카메라 챙길게.
이거 너무 왼쪽이잖아.
그럼 또 감으면 되고.
그러실 것 같아.
알아서 해봐라. 안 좋네. 이 줄이 어디 가서 안 오노?
엉켰다.
이거 조금 있어, 있어. 이 값 있어요.
네?
이 값은 많이 있어요.
어떤 거, 어떤 거?
미끼.
미끼? 미끼 여기 지렁이 있고.
많이, 말고, 그거 있네.
많이 없는데.
이거 딱 잡고 있어.
뭐 새 건데.
어?
오, 멀리 날라갔다.
어. 좀 더 성장 이만큼 조금 휘어지거든.
오케이.
그래가 안 물면 집에 가면 돼.
나 미동도 없네. 아, 나는 왜 안 잡혀?
그거 걸어갖고, 그거 해보세요.
예. 예.
그거.
고맙습니다.
그럼 이거 한번 내가 연습하면 얼마나 멀리 가는 거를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예, 예. 예, 한번.
아이, 멀리 던지네.
깜짝이야. 안 물리는데요.
예?
안 물리는데 집에 가야겠는데.
아유, 한 마리 낳고 가야고, 촬영 한번 하고 가야지. 지금, 미끼가, 저분들은 뭐 하대요? 다 보지,
지렁이도 하고 고등어도 하고.
이거는 성대, 그래. 성대보다도 등이 잘 물지. 꽁치.
아, 꽁치.
예, 꽁치를 이 코로.
꽁치야. 꽁치구나. 미끼가 다르네.
그러니까 이유가 있어.
미끼가 달라.
예.
남들보다 더 잘 잡는 이유면 되는데 어제 60마리 잡아왔잖아.
아우씨. 뭐야.
그러니까 일부러 안 되는 시간에 왔잖아.
뭐야, 내가 만진 거야?
남들 고기 없다 하면 오전에 한번.
촬영할 것 같으면 요거를 꼽아가고만 저다 올려갖고.
그렇지.
맞아, 맞아.
한 세 마리 달아갖고, 예? 그 유튜브 찍어 올리면 막, 와, 이거 막 유명해져 본다, 이게.
예.
아, 웃기다.
이거,
안 그래도 여기 유명한데.
아, 너무 순해 이게. 안 잡힌 줄 알았어.
그래도 묵직할 건데. 뭐.
아, 왜 없지?
한 마리 잡아줄게. 한 마리.
아, 밑 걸렸는데?
줘봐.
아이고, 다 풀렸네. 아,
성대는 바늘이 여보다 더 커야 돼. 입이 크잖아.
커야 돼요?
입이 크잖아. 이런 거.
네.
경주 법주.
뭐야?
오, 왔다. 팍. 오케이. 잡았다.
무거운데 아닌 거 없나? 있다, 있다!
오, 잡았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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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드디어 두 마리 있지. 일로와.
맞죠?
역시 딴짓을 해야 뭅니다, 물고기가. 짜잔.
참 잘했어요.
됐다, 됐다.
성대로 미끼를 했나, 고등어로 미끼를 했나, 구별해서.
크다, 크다.
비닐로 해주는
꾹꾹. <laughs> 소리 웃기다.
그래서 성대잖아. 성대가 사람처럼 성대가 있어가 소리를 낸다고.
아, 목 성대.
그래서 성대라.
헉, 구멍 났다, 구멍.
그래서 뭐 찍을 거 없으면 막 낚싯대 또 굴러갖고 집 던지는 장면 하나 찍을래?
<laughs> 괜찮아요. 오늘 잡았는데 뭐 못 잡을 때도 있고 그러는데.
그렇지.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못 잡으면.
안녕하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꽁치 조까 꽁치 요까 끼고
아, 예, 예. 또 꽁치 주십시오. 한번 재보게.
요거 가서 저 부어놓고.
여기다 부어주세요.
부어? 부어요?
거기다, 국물 저기다 부어.
다 국물 없어도 돼, 다 부어.
국물 없어도 되니까 여기도 국물이 묻어라 이거지.
국물이 좋은 거구나.
비린내가 나거든.
비린내가 나야 되거든.
감사합니다.
예, 예, 그렇지.
근데 미끼는 청개비가 나아요.
아, 그래요?
진짜요? 여기 있는데.
꽁치보다는 청개비가 훨씬 나아요.
그런가?
네.
아, 그래, 이거를 샀는데.
하나 안 하지.
어? 바로 입질 오는 거야? 오!
나 걸리.
아! <laughs>
바로 입질이 아니고.
내 거가 아니었어. 안 빠져.
안 묶어.
이것 좀 빼주세요.
한번 던져보시죠. 이렇게 잘라가지고
입질 계속 오네. 나는 안 오고. 나는 입질 안 오고.
맛있게 드세요.